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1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전쟁 속에서 그리고 또 이방 민족들의 위협 속에서 항상 위태롭고 불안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이 세우신 백성 가운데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십니다. 너희가 바라고 구하는 것을 내가 이룰 것이다. 그것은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다. 씨를 뿌려도 새싹이 돋지 않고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 씨를 뿌린 수고가 헛되게 됩니다. 그렇지만 씨를 뿌린 자리에서 새싹이 나고 가지가 자라고 열매를 맺는다면 그 꽃과 열매는 아름다움을 나타내고 또한 풍성함을 허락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반드시 이새의 줄기에서, 그것은 다윗의 자손 중에 하나님의 계획을 나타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바라고 구하고 믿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께서 회복의 능력을 나타내실 것인데 그 다윗의 자손 중에 나타나는 그 한 사람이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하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영으로 강림하실 것이다. 그런데 여호와의 영은 지혜와 총명의 영이고 모략과 재능의 영이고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입니다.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셔도 구별을 못했었지만 예수님은 이미 이사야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땅 가운데 지혜와 총명과 모략과 재능과 지식과 경외함을 이 땅 가운데 증거하시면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까? 그냥 이 땅의 지혜가 아니라 하늘의 지혜를 보여주시는 것이 예수님이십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능숙하게 할 수 있고 또 내 재능을 발견할 수 있을까? 그것 역시 예수님에게 허락된 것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떻게 하면 내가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되고 예배자가 될 것인가, 그것을 보여주시고 이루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땅에 선포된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사야는 그때 현재의 상태에서, 그러니까 구약시대의 상태에서 꼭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예비하신 승리의 용사, 그리고 또 리더, 왕, 이런 사람의 통치를 나타낼 것을 선포하였지만 분명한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구원의 약속이었고, 그리고 오랜 세월이 흐른 다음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어떻게 되는가? 3절 말씀부터 보면 예수님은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에 보여주신 모습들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땅 가운데 참 즐거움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욕심을 위하여 판단하지 않으셨고 자신의 성공을 위하여 행하지 않으셨고 연약한 이들을 돌보시며 그들 가운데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세상의 불의한 심판을 몸소 담당하신 것입니다. 세상의 죄악된 판단을 몸소 다 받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악함으로 가득했던 마음 가운데 결국 그 마음으로 분노하고 그 마음으로 속이고 그 마음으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달려들었을 때에 예수님은 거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래서 사람이 속이고 거짓과 잔악한 마음과 미움과 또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그 모든 것을 예수님에게 쏟아 넣었을 때에 예수님은 친히 그것을 담당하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리의 분노와 우리의 욕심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었던 모든 죄악의 그늘을 다 씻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지혜를 나타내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 지혜와 재능과 예배의 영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회복해 주신 것은 세상에 속했던 죄악의 그늘을 씻어주시고 하나님에 속한 영을 회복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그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오면은 우리의 죽었던 신앙과 죽었던 영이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세상에 그 누구도 다시 살아난 사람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은 홀로 부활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거예요. 그것은 우리를 다시 살리신다는 약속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우리는 동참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잠자고 있던 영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친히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사 이 땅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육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예요. 우리는 이제 영의 사람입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그 이름의 권세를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영의 사람이 되면 오늘 이사야는 그 이후에 무엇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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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하지 않고 있어요. 우리가 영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는 가장 큰 축복이 무엇인가를 바로 말씀해 주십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6절 말씀부터 보면 그때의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이게 무슨 소리예요? 완전한 평화입니다. 완전한 나눔이에요. 죽음이나 미움이나 다툼이 없습니다.
온전한 사랑으로 동물까지도 함께 어울릴 수 있을 정도로 세상의 잔인함이 사라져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천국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무엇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이 맨 처음 만드셨던 에덴 동산의 축복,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던 완전한 자연과 완전한 세상과 완전한 은혜와 평화와 사랑과 축복, 그것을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그런데 그것이 회복되려면 무엇이 먼저 회복돼야 돼요? 우리의 영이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영이 회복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가운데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믿고 우리가 영적인 사람으로 다시 깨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영이 깨어있는 사람은 천국을 보는 사람입니다. 영이 깨어있는 사람은 천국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죽어서 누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깨어있는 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천국을 지금 누리는 것입니다. 환경과 내 상태와 나의 어떤 관계 때문에 라는 변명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천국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현재 평화와 평안과 믿음을 통해 이미 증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8절 말씀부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바다를 봅니다. 바다를 보면 뭐만 보여요? 물만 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물이 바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우리의 생각과 다른 것을 말씀을 통해 선포하십니다. 물이 바다가 아니에요. 바다에 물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세상에 일어나는 기사와 이적과 자연과 많은 현상들, 또 나를 즐겁게 하는 것이 축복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그릇에 하나님이 담아주시는 것이 축복입니다. 우리는 내가 담으려고 노력해요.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내가 채우려고 노력해요. 그러니까 매일 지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담긴다 해도 행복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 큰 수고로 이미 다 소진된 이 힘 때문에 더 이상 다른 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물이 바다에 담겨 있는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이 축복을 담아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것이 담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인정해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지식을 채우는 것은 내가 공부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에 물이 스며드는 것처럼, 바다에 물이 담겨드는 것처럼 하나님의 지식이 우리 안에 담기게 됩니다. 내 의지로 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채워주실 때에 그 축복된 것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 앞에 경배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감사임을 다시 또 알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입술은 감사로 시작해서 감사로 끝나는 거예요. 영적인 사람의 특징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입술이 감사로 가득 담겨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담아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채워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다시 한번 영적으로 깨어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성령께서 주관하시는 대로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사야를 통하여서 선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은 우리 가운데 성취된 약속이며 우리가 선포할 때 우리 가운데 최고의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인생 가운데 최고의 기쁨을 축복 가운데 나타내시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